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예장합동 함북노회가 135회 정기노회를 팀수양관에서 개최하고 신임노회장에 김태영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김태영 목사는 부친인 김조 목사의 아들로 아버지에 이어 함북노회 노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김태영 목사도 노회를 섬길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며 노회를 섬길 때 내가 무엇을 하는 최선이 아니라 함북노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최선을 드러내려고 힘쓰겠다고 취임사를 전했습니다.
서북지역노회협의회에 소속되어 있는 함북노회가 지금까지 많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의 그 수고와 노고에 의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 역사와 전통 아래 또 새롭게 또 노회장으로서 큰 무거운 짐을 지고 또 함께 섬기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저희 아버님이 이 노회에서 노회장을 지내셨고 또 아들로서 오늘 또 이렇게 노회장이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개인적으로 너무나 큰 기쁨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 노회는 좀 부족하고 또 연약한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함께 힘을 합해서 섬기면서 더 힘차고 또 멋진 그런 노회로 만들어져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낮은 자리에서 제가 더 베풀고 더 나누면서 우리 노회 안에 모든 목사님들이 행복하고 장로님들이 더 기뻐하며 우리 노회에 속해 있는 교회들이 더 부흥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역사를 함께 일구어 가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노회가 또 서북지역 노회협의회뿐만 아니라 총회에 소속돼 있는 교회로서 노회로서 우리가 총회를 더 잘 섬기는 그러한 노회로 서고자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지면 총회 안에서 우리 노회가 더 큰 위상을 높이면서 많은 이들에게 참된 모습을 보여주는 노회로 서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정기회에서 이루어진 임원 선출에서는 노회장 김태영 목사를 비롯해 부노회장의 한영근 목사, 김오규 장로, 서기의 조승용 목사, 부서기의 강철훈 목사, 회록서기의 홍광호 목사, 부회록서기의 김정석 목사, 회계의 하재옥 장로, 부회계의 장승수 장로가 선출됐습니다. 총회 총대에는 김태영 목사, 남서호 목사, 김민교 목사, 강창훈 목사, 김종권 목사, 박광범 장로, 김용교 장로, 박신용 장로, 송태기 장로, 김오규 장로가 선출됐습니다. 특별히 이날 회무처리 시간에는 총회에서 결의한 총신운영이사회와 재단이사회 폐지의 건은 103회기 이전으로 환송하기로 105회 총회에 헌의키로 했습니다. 또한 총회 총무 뜻을 밝혀왔던 김민교 목사는 총회 본부 사무총장에 등록할 뜻을 밝혔습니다. 김 목사는 기도하는 가운데 준비하고 있다며 다음 세대 교육 강화와 교단 내 분쟁 해결을 위해 실무에서 움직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사무총장직에 도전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올해 총무 출마하기 위해서 97회기부터 기도를 하면서 준비해 왔습니다.
그때 이제 교육부 부장하면서 우리 총회의 교육 시스템 같은 것들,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그런 쪽에 좀 더 좋은 시스템 구축 같은 것들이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총무 꿈을 꾸고 있었고, 그리고 3년도에 100회기 때에 학생지도부장 하면서 역시 학생들 다음 세대라고 늘 말을 합니다만 너무 빈약한 프로그램들, 그래서 그런 문제들 좀 해결해야 되겠다 싶은 마음 들고, 또 총회에 무슨 문제만 생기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회기만 지나가면 갈수록 더 커지니까 그런 문제들이 총무의 영향력이 아니겠는가 싶어서 이제 그런 일을 실무에서 움직이는 것이 그동안 기도해왔던 것을 이룰 수 있는 길이 되겠다. 하나님 허락하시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사무총장 쪽으로 굳히게 되었고.
한편 이날 개회 예배는 김태영 목사의 인도로 진행됐으며 말씀은 박균소 목사가 아름다운 흔적이 있는 사람이라는 제하로 선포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